안녕하세요. 오토카클럽입니다. 매직카 엠팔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 원격 시동 걸어보겠습니다. 잠김 두 번, 원격 시동. 시동이 걸렸습니다. 시동은 십 분으로 세팅해놨으며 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시동이 꺼지고 탑승하게 되면은 문 열고 탑승 후 브레이크 밟고 주행하시면 됩니다. 시동을 꺼보겠습니다. 잠김 버튼 두 번, 시동 오프. 매직카 엠팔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의 장착 후 동영상이었습니다.